대만의 TSMC는 자국 언론사들에게 적극적인 로비를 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전통적으로 고료를 지급하여 자신들의 의견을 관철시키는 것은 대부분의 기업들이 행하는 방식입니다. 그러나 이들은 또 다른 방법을 쓰는데요. 벌어들인 외화를 이용해 매체 지분의 절반 이상을 보유하는 것입니다. 실제로 대만 매체 디지타임즈는 티에스엠씨가 대부분의 지분을 보유하고 그만큼 티에스엠씨의 의견을 여과 없이 대변하는 것으로도 유명합니다. 이천십구 년 삼성이 반도체 비전 이천삼십을 공개했을 당시 일 년 육 개월 이상에 달했던 티에스엠씨와의 기술 격차는 이 년 동안 불과 육 개월, 길어봐야 십 개월 정도로 좁혀졌습니다. 티에스엠씨가 위기감을 느끼고 있다는 것은 이천이십 년 들어 대만 매체들의 한국을 향한 비판 수위가 높아진 것으로 엿볼 수 있습니다. 본래 두려움을 느끼는 이들이 경쟁자의 실수에 혼신을 다해 비판하는 법. 이천이십이 년 애플 다음 가는 거대 고객 엔비디아와 퀄컴이 사 나노 물량을 티에스엠씨로 돌리자 대만은 물 만난 물고기처럼 삼성을 향한 작심 비판을 내놓기 시작했습니다. 사 나노뿐만 아니라 티에스엠씨마저 아직 개발 중인 삼 나노에까지 한국은 대만을 뛰어넘을 수 없다는 분위기를 조성하기 시작한 것입니다. 자, 그런데 이십이 년 유월 갑자기 대반전이 일어나는데요. 삼성 측에서 칠월이 넘어가기 전에 삼 나노 시제품을 세계 최초로 공개할 계획을 수립했다는 것입니다. 국내 매체들의 현직 소스에 따르면 이르면 유월 마지막 주 이내에 삼 나노가 적용된 비메모리 반도체 시제품을 공식 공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. 당초 세간에 알려진 정보로는 올해 상반기 세계 최초로 삼 나노 시제품을 공개하려던 삼성의 계획이 틀어졌다는 분위기가 우세했는데요. 한술 더 떠서 올 삼 분기, 즉 구월까지 제품 출시는커녕 시제품 생산도 불가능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기도 했습니다. 그러나 삼성은 오히려 이를 역이용한 것이 기정사실화된 상황입니다. 시장에서 삼 나노 양산이 불가능하다는 의견이 지배적이 될 때까지 별다른 반응을 하지 않다가 준비가 되자마자 반전의 메시지를 터뜨린 것입니다. 어느 정도냐면 이러한 소식이 알려지기 불과 하루 전에는 삼 나노 양산을 미루기로 결정했다는 오보가 발행될 정도였습니다. 국내 언론마저 헛다리를 짚게 만든 것이죠. 그러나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은 지난 오월 바이든 순방 때 이미 삼 나노 회로가 그려진 샘플 웨이퍼를 공개한 적이 있었습니다. 자세히 보시면 오밀조밀한 격자 무늬가 들어차 있는데요. 아무것도 그려지지 않은 생 웨이퍼는 보시는 바와 같이 단일색으로 무지개 빛 반사도 없고 격자 무늬도 없는 것이 확인됩니다. 뿐만 아니라 이 부회장은 유월 초 유럽 순방을 다녀온 뒤 사내 공지문으로 첫째, 둘째, 셋째도 기술이라는 메시지를 강조하며 지난 이십 일 여덟 시간에 달하는 마라톤 회의를 진행했습니다. 삼성 에스디아이, 에스디에스, 디스플레이, 전기까지 계열사 사장 스물다섯 명을 모아놓고 앞으로의 전략을 구체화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
삼성은 시제품을 공개 직후 몇 개월 이내에 실제 양산품 생산에 돌입할 예정이라고 합니다. 일각에서는 아직 삼 나노의 수율이 육십 퍼센트에는 미치지 못하는 상황일 수 있다며 안정화된 상태로 해석해서는 안 된다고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. 그러나 양산이 시작된다는 것은 결국 고객사를 확보했다는 말이 됩니다. 수율이 실제로 낮은 상황이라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성을 선택한 고객사가 있다는 말이 되기에 적어도 삼 나노로의 첫 단추를 끼운 게 기정사실화된 것이죠. 반면 TSMC는 지난 십육 일 샌타클라라에서 개최된 이천이십이 북미 기술 심포지엄에서 이르면 십이월 또는 내년 중반기에 삼 나노 양산을 공식화한 상황입니다. 경쟁사보다 이른 첫 시제품 공개와 양산 개시는 반도체 시장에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. 그러나 절대적인 기술 우위는 아직 대만이 우위에 있고 한국이 추격하는 상황이므로 앞으로 일 년 동안의 행보가 매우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. 이상 큐에이치였습니다.